배고파.
왜?
꽥.
맛있겠어? 오늘도 안심.
안심이다.
와.
아이고. 어디로 간 거야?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아, 맛.
오늘은 알배추 만두를 만들 거예요. 훗. 아이고.
우와, 신기하게 생겼어.
어때?
진짜 맛있다.
짱이야? 많이 먹어. 짠! 이렇게 준비 다 해놓으면 해먹을 때 편해가지고 이렇게 미리 준비해놨습니다. 요거는 마늘.
음. 음.
뭘 하나 본데? 애니 영화제?
원피스 틀어주나?
아니.
응? 오. 거네?
어, 심지어 만화야.
오.
재밌을 것 같아.
자기 수학 좋아하잖아.
음, 진짜 오래전 사진.
<gasps> 대박.
진짜.
아, 나 힘들다. 왜? 세 마리 날라가.
갈매기인가? 뭐야? 갈매기?
나 지금
근데 왔다 갔다 많이 하네.